어제 압출을 받고 왔더니 얼굴이 아주 울긋불긋합니다. 오늘은 눈 화장을 이렇게 미리 하고 왔고요. 바로 베이스 발라볼게요. 제가 유월에 산 베이스는 짠! 오휘 베이스도 샀습니다. 진 청바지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본품과 리필이 들어있고요. 제가 이 쿠션을 사게 된 게 제 친구의 회사의 매니저님이, <laughs> 내 이야기가 아니고 제 친구의 회사의 매니저님이 이 쿠션을 쓰고 아, 인생 쿠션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대요. 그래서 제 친구가 따라 썼는데 좋더래요. 그래가지고 저도 그 말 듣고 어, 사봐야겠다 하고 샀거든요. 누군가의 인생 쿠션, 누군가의 뭔가 인생 땡땡이라고 붙은 거는 꼭 써보고 싶더라고요. 퍼프가 생각보다 얇습니다. 그리고 되게 미끄러운 부드러운 벨벳 퍼프이고요. 완전 액이 가득 들어있어요. 제가 사용할 색상은 공일 라이트 베이지입니다. 뭔가 이 콩 찍었는데 이 스펀지가 더 아래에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더 꼭 눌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살짝의 은은한 촉촉한 느낌이 있고요. 가벼운 샴푸 향 같은 것도 나고요. 오! 양을 늘려서 바르니까 촉촉한 느낌이 잘 느껴져요. 이마도 발라볼게요. 지금 제가 어제 압출받고 왔거든요. 그래서 붉은기가 <laughs> 굉장합니다. 음, 요 정도 커버가 되네요. 조금 이따가 이 차 커버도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마무리 해볼게요. 이거 쿠션 쓸 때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이 스펀지가 좀 안쪽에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깊게 눌러준 다음에 묻히고 덜어내서 쓰는 거 추천드릴게요. 짠! 이렇게 커버를 해줬습니다. 오, 되게 얇게 발리는 것 같으면서도 커버가 잘 되는 게 느껴지고요. 톤 보정되는 정도보다는 커버가 잘 됩니다. 그렇지만 어제 제가 보여드렸던, 아 어제 촬영해서 어제라고 했는데 몌월정산 일 편에서 보여드렸던 힌스 쿠션보다는 커버력이 약해요. 이 촉촉한 느낌이 되게 산뜻한 촉촉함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그 촉촉한 쿠션 중에서도 살짝 피부에 이렇게 찐득한 느낌, 좀 질퍽한 느낌, 그 촉촉함이 촉촉촉촉촉촉촉촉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 오휘 쿠션의 촉촉함은 약간 미스트 뿌렸을 때 가볍게 산뜻하게 촉촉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느껴집니다. 한번 이거 붉은기 부분적으로 커버 해볼게요. 커버가 쌓이는지. 이게 지금 만약에 브러쉬를 썼으면 경계 없이 더 잘 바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퍼프로만 대충 해도 이렇게 붉은기 커버가 됩니다. 생각보다 블랙헤드 커버는 잘 되는 느낌은 아닙니다. 블랙헤드는 검정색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코 주변에 울긋불긋한 그런 느낌은 좀 커버가 약하게 되는 편이고요. 그래서 피부 메이크업이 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 친구가 이 쿠션을 쓰고 그 정샘물 쿠션이랑 헤라 블랙 쿠션을 섞어 놓은 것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뭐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고 써서 그런지 그런 느낌이 느껴지긴 하는데 제가 느꼈을 때는 그냥 이 오휘 쿠션은 오휘 쿠션이라고 밖에 설명이 안 될 것 같아요. 얇게 발리는데 커버가 은근 잘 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촉촉하게 발리는데 이 촉촉함은 약간 미스트를 뿌렸을 때처럼 산뜻한 촉촉함의 느낌을 느끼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커버력 정도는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보다는 좀 더 뛰어났고요. 몌월정산 일 편에서 보여드렸던 힌스보다는 커버력이 약합니다. 어, 괜찮은 것 같네. 제가 예전에 오휘 쿠션을 어 잠깐만요. 이거 찾았어요. 이거 얼티밋 커버 쿠션 모이스처 이거 썼을 때 제가 좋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신상 쿠션도 괜찮네요. 오휘 제품이 은근 좋은 게 많거든요. 아 근데 오휘뿐만 아니라 엘지생활건강 제품들이 웬만하면 진짜 좋아요. 근데 <laughs> 딱히 큰 기대가 안 돼. 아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엘지생활건강을 포함한, 여러분도 아시죠? 엘지가 마케팅을 좀 사리면서 하잖아요. 그게 아마 엘지가 그 정도 경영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걸 그렇게 좋다고 강조를 안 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서 그런가요? 이렇게 오휘 제품이나 아니면 다른 엘지생활건강 제품을 썼을 때 딱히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하고 쓰거든요. 근데 쓰면 좋아. 이렇게 제품을 쓰고 주변 사람들끼리는 아름아름 공유가 되면서 잘 쓰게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연청 쿠션도 있더라고요. 그거는 톤업만 되는 쿠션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더 커버가 좋다고 해서 이걸 썼는데 진짜 괜찮네요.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몌월정산 일 편에서 보여드렸던 힌스보다도 산뜻해요. 이봐. 아니 좋은, <laughs> 이 좋은 거를 왜 이렇게 홍보를 안 하지? 이게 촉촉 쿠션이라서 이렇게 손끝에 만졌을 때 딸려와도 전 이해할 수 있거든요. 힌스보다도 더 딸려오는 느낌이 없습니다. 힌스는 매트하다고 했는데 이렇게 딸려왔잖아요. 근데 얘는 아니야. 이렇게 자국 난 것도 없어요. 진짜 신기하네. 이렇게 좋은데 이거 봐요. 케이스도 예쁘잖아요. 홍보를 안 해. 그들의 전략이 아직까지도 이해가 안 되지만 신기하고 존중합니다. 엘지생활건강 쿠션들이 은근 진짜 괜찮아요. 이 오휘도 좋고 숨도 좋고 이자녹스, 이자녹스도 좋고 또 뭐 있지? 브이디엘도 좋고. 근데 홍보를 안 해. 그러면 N시간 후가 어떤지는 제가 자막으로 남겨드릴게요. 그러면 어제 제가 보여드렸던 롬앤 쿨 버전 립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원래 어뮤즈 복숭아 컬러 립 펜슬 너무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조금 더 뮤트한 느낌이 있죠? 롬앤이 좀 더 맑습니다. 롬앤을 한번 발라볼게요. 그러면 여기를 어뮤즈 발라볼까요? 여기가 롬앤, 여기가 어뮤즈입니다. 어때요? 어떤 색이 더 나은 것 같나요? 여기 제가 조금 더 많이 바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같이 발라놓고 보니까 롬앤이 조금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아랫입술도 해볼게요. 여기가 어뮤즈, 여기가 롬앤. 두 개 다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어뮤즈는 사은품으로 증정되는 거라 가지고 살 수가 없는데 롬앤은 언제든지 살 수 있으니까 그런 걸 따져보면 롬앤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립은 블러퍼지 틴트 십삼 호를 발라볼게요. 아 이게 많이 쿨해가지고 어울리려나 모르겠네.
좀 많이 쿨하긴 한데 그러면 립글로즈로 한번 심폐소생을 해보겠습니다. 또 괜찮아질 수도 있잖아요. 어때요? 좀 봐줄만 한가요? 제가 이거 또 샀습니다. 이거 코 쉐딩하기 너무 좋은 투쿨포스쿨의 브러쉬인데 이게 온라인에는 잘 품절이 돼요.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보이면 사야 되는 그런 제품 중 하나인데 이게 되게 코 쉐딩하기 좋더라고요. 제가 브러쉬를 자주 세척을 하다 보니까요, 이 브러쉬 모질이 조금 빨리 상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브러쉬는 제가 좀 많이 사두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코 쉐딩이 잘 됐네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블러셔 타임인데요. 블러셔는 짠! 어제 보여드렸던 릴리바이레드의 블러셔입니다. 러브빔 치크밤이어서 밤 타입으로 촉촉한데요. 제가 이렇게 총 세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순수빔은 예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고요. 요거 두 개가 이번에 새로 산 건데 한번 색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melting balm처럼 되어 있습니다. 일 호, 이 호, 육 호입니다. 이 육 호 복숭아빔이 이번에 새롭게 나왔다고 하는데요. 릴리바이레드가 표현하는 복숭아 컬러는 좀 그 상상 속의 그림 속의 그 복숭아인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다른 복숭아 컬러를 출시한 게 있는데 흰빛이 되게 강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릴리바이레드에서 복숭아는 요런 느낌이라서 나랑은 그렇게 잘 어울리진 않겠다 싶으면서도 봄웜들은 아시죠? 복숭아 들어갔다? 그러면 사고 싶거든요. 일 호랑 육 호를 한번 섞어서 보여드릴까요? 여기 바르면서 보여드릴게요. 복숭아 빔부터 여기 눈 아래에서부터. 어? 예쁘네? 착각했네요. 예쁩니다. <laughs> 어, 예쁘다 예쁘다. 이게 촉촉해가지고 이렇게 촘촘한 브러쉬랑 썼을 때 좋더라고요. 아니면 퍼프랑 써도 괜찮아요. 제가 흰빛이 좀 보인다고 하는 느낌이 어떤 건지는 아시겠죠? 일 호 청초빔이랑 섞어서 써볼게요. 양이 좀 많이 올라가서 반대쪽에다가 덜어내고 이렇게. 어때요? 괜찮죠? 이렇게 발라놓으니까 입술이랑도 괜찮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밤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광이 나요. 그래가지고 저처럼 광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산 제품은요. 짠! 덴티스테 민트볼을 샀습니다. 제가 다섯 개를 샀는데 하나는 다 먹었고요. 이 민트볼 제가 쇼츠에서 보여드리긴 했는데
두둥. 여름이잖아. 여름 필수템. 덴티스테 민트볼. 오.
우선 맛있어.
맛있다고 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laughs> 고통스러워. 민트 냄새 확 나. 그래서 모가지 탁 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느낌이 들지만 입냄새가 약간 걱정이다. 너무 추천하는 그런 제품이다.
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한 알 한 알 낮게 포장되어 있고요. 입냄새가 좀 걱정이다, 좀 정신이 바짝 들고 싶다 하는 순간에 한 알 통 먹어주시면 됩니다. 먹으면 즉각적으로 이 입 안이 해지는데 너무 상쾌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맵고 화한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이 느낌을 좋아하는데 어, 제 친구는 딱 먹었을 때 좀 이 너무 맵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니까 속이 좀 울렁거린다고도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마다 조금은 다를 것 같긴 한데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이 있거나 하면은 옆에 이제 같이 진행하시는 분께 제 입냄새가 공개가 되면 너무 부끄럽잖아요. 중간에 양치하러 갔다 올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입냄새 케어에 엄청 신경을 많이 쓰는데 그때 특히 너무너무 효과를 많이 본 민트볼입니다. 단 시간이 좀 짧긴 해요. 다음으로 산 제품도요. 입냄새 케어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마비스 치약입니다. 이거는 태연 언니가 추천해줘가지고 샀는데 그냥 산뜻하게 개운한 느낌으로 사용하기 좋았던 치약입니다. 사이즈 작은 걸로 샀기 때문에 외박하거나 외출할 때 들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다음으로 산 제품은요. 짠! 이것도 샀습니다. 르네휘테르 샴푸인데요. 삼 단계에 걸쳐서 관리하려고 샀어요. 세트로. 제가 원래 이거 쓰기 전에 아, 그 이름 까먹었다. 핑크색 케이스로 된 라인을 썼다가 트리파직을 썼다가 포티샤 라인으로 왔는데요. 포티샤가 원래 르네휘테르의 메인 샴푸거든요. 대표 샴푸인데 저는 어떻게 된 게 대표 샴푸를 제일 늦게 쓰고 있었더라고요. 이게 딥 클렌징 하기 좋고요. 되게 개운하게 클렌저가 되는 그런 샴푸인데 저는 샴푸에 정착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 두피 관리하는 거에 좀 진심이어가지고 샴푸를 똑같은 거 두 번 이상 써본 적이 없거든요. 만약에 똑같은 걸 두 번 이상 썼다면 그건 진짜 저의 최애 샴푸가 될 텐데 항상 바꿔서 썼던 것 같습니다. 제가 유전적으로도 머리숱이 없기도 하고 얇아요. 그래가지고 부단히 노력을 해주고 있는데 지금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샴푸는 요거고 저는 두 번 샴푸를 해요. 애벌 샴푸할 때는 거품이 잘 나지 않아요. 이게 당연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머리 이 두피 속에 노폐물도 많고 촉촉하게 적셔져 있지 않은 상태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 이유에서 샴푸를 첫 번째 했을 때는 거품이 많이 나지 않는데 두 번 샴푸를 하는 그 순간부터는 거품이 풍성하게 나면서 딥 클렌징이 되는 느낌이 좋더라고요. 개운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자주 안 감으시는 분들은 꼭 두 번씩 샴푸해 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는 매일매일 감는데도 어, 두 번 샴푸하는 게 습관이 돼서 두 번 샴푸하고 있어요. 이 르네휘테르 제품은 한 번 펌핑할 때 양이 좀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번 가려고 하다가 멈춰야 돼. <laughs> 그래야지 이 양이 좀 적당량이 나와가지고 한 번 펌핑하면 양이 좀 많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이거 사면서 같이 스프레이, 그 두피 관리하는 스프레이가 있어서 써봤는데요. 어, 여기 있다. 가져왔네. 제가 르네휘테르 두피 세럼은 처음 써봤는데 분사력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이 네 개 제품 중에 가장 분사력이 좋고요. 분사력이 좋다는 건 또 많이 나온다는 건데 많이 나오는 양치고는 어, 이 머리카락이 떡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제가 아로마티카 계속 쓰면 쓸수록 떡이 지더라고요. 초창기에는 떡이 안 졌는데 떡이 져가지고 요즘 잠깐 스탑을 하고 있고, 이거 라보에이치, 이거는 제가 두 통째 쓰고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발라도 떡지지 않아서 네, 잘 썼습니다. 그리고 이거 누아씨, 이거는 인스타 공구로 샀는데 떡지지도 않았겠지만 좋았던 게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스팟으로 딱 쓰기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양이 너무 적고 가격이 은근 비싸. 원래 공구 제품들이 가격이 비싸잖아요. 공구로만 판매를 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러니까 개인 자사몰이 있긴 한데 공구로 살아가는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는 제가 좀 즐겨 잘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 네 개를 쓰고 있는데 사용했을 때 그 사용감, 제가 좋아하는 사용감은 이 르네휘테르나 이 라보에이치가 좋더라고요. 여러분 대박 소식 알려드릴게요. 불리의 목욕녀 향수 아시죠? 그게 리미티드여서 한정판이어서 단종이 됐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풀미값이 붙어가지고 엄청 비싸게 판매가 됐는데 이제 ongoing을 한다는 소식입니다. 어떻게? 짠! 요렇게 이름이 바뀌어서 케이스가 바뀌어서 출시가 됐는데요. 향, 지속력 다 똑같다고 합니다. 제가 이 소식을 알게 됐을 때가요, 매거진이 딱 업로드되는 날에 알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매거진에서는 알려드리지 못했는데 이제 ongoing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막 풀미감 붙여가지고 막 사지 마세요. 이걸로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산 제품은요, 짠! 보틀을 샀습니다. 제가 이 보틀을 산 이유가요, 제가 여름에 물을 잘 들고 다니는데 그게 그냥 맹물이 아니고 식초를 태워서 먹는 그런 물을 잘 마시... 잠깐만. 여러분, 태워 먹는다가 사투리예요? 제가 대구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직 단어나 이런 게 <laughs> 사투리가 남아있는데, 제가 예전에 어떤 영상에서 어 여러분 이거 향기가 그 제티를 태운 향이 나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댓글에서 매님 서울 사람인 줄 알았는데 경상도 사람이네요 라는 댓글이 남겨진 거예요. 저는 아무리 그 영상을 봐도 어디에서 사투리를 쓴지를 모르겠는데 아, 저 혹시 어느 부분에서 티가 났나요? 이렇게 댓글을 남기고 그 영상을 진짜 몇 번을 본지 몰라. 아무리 봐도 <laughs> 나는 사투리를 쓴 게 없는데 어디서 내가 경상도 사람이란 게 티가 났지 하면서 너무 궁금한 거예요. 답 댓글이 남겨지는 동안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제 남자친구한테 그 영상을 보내줬거든요. 어디에서 사투리 썼는지 좀 찾아봐 줄래? 했더니 남자친구가 어, 사투리 하나도 안 썼어. 모르겠어 하는데 당연하지. 너도 대구 사람이잖아. <laughs> 대구 사람 둘이서 머리를 붙잡고 어디서 사투리를 썼나 찾아보는데 그게 찾아지냐고요. 그래가지고 물과 식초를 뭐라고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표준어가 뭐예요? 어 그러면은 다시 다시 제가 이걸 산 이유는요, 물과 식초를 이렇게 섞어서 먹으려고 샀습니다. <laughs> 아니, 우리나라 말인데 말이 어려워서 말을 못하겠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그립감이 좋아요. 그래가지고 차에 컵홀더에 끼우기도 쉽고요. 이 손잡이도 있어가지고 들고 다니기도 쉽고 용량이 짱 커요. 오백구십일 밀리리터. 그래서 용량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우리 보틀 쓸 때, 텀블러 쓸 때 여기 안에서 쇠맛 나는 거 싫잖아요. 근데 이 보틀은 의료 등급의 스테인리스를 써가지고 그런 쇠맛이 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 좁고 길기 때문에 여기에 맞는 그 브러쉬를 따로 사야 돼요. 세척 브러쉬. 어, 그냥 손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설거지하기는 조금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산 제품은요. 짠! 압축 파우치를 샀습니다. 여러분의 취미는 뭐예요? 제 취미는 집 청소예요. 방 청소, 정리하는 거. 이런 청소하는 행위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이제 스트레스를 좀 받는다, 좀 머리가 복잡하다 하면은 싹 다 꺼내가지고 청소하고 싹 다 집어넣고 이런 시간을 가지는데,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런 수납하는 거, 정리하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이 압축 파우치가 캐리어 쌀 때도 좋다고 하는데 그런 겨울 옷들 보관하기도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샀는데 진짜 보관이 잘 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그 진공 포장으로 겨울 옷들을 보관한 적이 있었는데요. 일 년 뒤, 그러니까 다음 겨울 때 그 진공 포장을 풀어서 그 옷을 입으려고 하니까 <gasps> 옷이 옷이 진짜 쪼글쪼글쪼글쪼글해져가지고 결국은 그 옷을 못 입게 되었거든요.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진공 포장하는 옷들은 그런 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패딩류는 진공 포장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걸어두면서 보관해 주시는 게 좋은데, 이 압축 파우치에는 좀 두꺼운 니트류를 제가 이렇게 똘똘똘 말아가지고 거의 열 벌을 넣었어요. 그래서 압축을 너무 잘 시켜주길래 추가로 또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가 클수록 좋더라고요. 여행 갈 때도 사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짠! 미닛뮤트에서 미니백을 샀어요. 이게 진짜 사이즈가 작아요. 그래서 이거 들고 다닐 때는 카드 몇 장이랑, 이거 미니 쿠션이거든요. 미니 쿠션이랑 틴트, 미니 틴트거든요. 이렇게 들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이게 체인이어서 또 깔끔하게 이렇게 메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산 거는 짜란! 오르에서 가방도 샀습니다. 진짜 예쁘죠? 약간 다홍빛의 그 가방인데, 제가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을 때 빨간색도 그냥 생 빨간색 말고 수박 같은 그런 빨간색이 어울린다고 진단을 받았는데요. 이게 실제로 보면 정말 그 수박 같은 다홍빛, 주황빛이 조금 더 섞인 듯한 빨간색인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위아래 all white 착장하고 요걸로 딱 크로스백으로 매주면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죽이라서 말랑말랑하고요.
안에 많이 들어갑니다. 가방을 이렇게 닫을 수도 있고 이렇게 집어넣어서도 닫을 수가 있어요. 깔끔한 옷에 포인트 주기 너무 좋은 컬러라서 샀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짠! 아페쎄 이 반달문 가방도 샀습니다. 이게 유행이 지났나요? 그치만 난 샀는데 어떡해. 제가 이런 미니 사이즈의 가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할인도 하고 해가지고 샀는데 사이즈가 작은데 알뜰살뜰하게 다 들어가서 좋아요. 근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열리지가 않아. 이 입구가 벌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손을 집어넣어서 찾아야 되는데 <laughs> 이 집어넣을 때 이 지퍼가 너무 아파. 겨울에 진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여기 손 다 막 상처 날 것 같아. 사이즈는 만족스럽다. 맨들맨들한 이런 재질이고요. 그냥 기본템으로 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유행이 지난 것 같은데 또 산 제품이 있어요. 바로 아디다스 삼바를 샀습니다. 근데 예뻐서 샀기보다는 그 인치님이 그 직구로 이렇게 모아가지고 몇 명 사자고 해가지고 가격도 괜찮더라고요. 십만 원인가? 그래서 아니, 운동화 십만 원에 살 수 있으면 개이득 하면서 샀어요. 이게 뭐 아디다스 삼바라서 샀다 이런 거기보다는 요즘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운동화 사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살 수 있을 때 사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 제품, 짠! 벤시몽에서 신발을 샀어요. 너무 귀엽죠? 이게 약간 실내화 같으면서도 메리제인 같은 이런 디자인인데 이게 너무 깜찍하더라고요. 그리고 가벼워요. 엄청 가벼워요. 근데 이거의 치명적인 단점, 디테일이 너무 별로시다. 왜냐면 여기 본드 처리가 보이세요? 다 이래. 안쪽도 막 너무 막 지저분하게 되어 있어요. 환불하기 귀찮으니까 신고는 있는데 벤시봉을 보면서 느꼈어요. 한때 그 과거에 잘 나가던 거에 취해가지고 더 나아지기 위한 발전을 하지 않는다면 후퇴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들 별거 아닌 거여도 좀 잡아주면 좋잖아요. 본드가 웬 말이야. 자, 이렇게 해서요, 유월 매월정산 이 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까요? 아, 여러분, 저희 엄마가요, 매월정산을 보셨나봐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는 너의 살림을 그렇게 다 보여줘서 되겠냐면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런 거 좋아하시는데? 하면서 <laughs> 맑은 눈, 어쩌라고, 나 할 건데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그래 그래라 라고 하셨는데, 그쵸 여러분? 제 매월정산 보는 거 재밌으시죠? 물론 매월정산 말고도 매거진도 재밌고 메뉴도 재밌고 빅매치도 재밌고 다 재밌죠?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댓글로 표현해주시는 그 마음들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좋아해주고 계시잖아요. 그죠? 칠월은 이제 하반기 시작인데 우리 하반기 또 새롭게 태어나서 다시 열심히 살아보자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사랑해요.